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 이루신 주는
우리 모든 허물을 덮으시는 주님의 은혜.
성도 여러분, 8월 18일 화요일 아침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4장 1절로 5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당신은 누구의 일꾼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본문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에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아멘. 성도 여러분, 한국에서 최근 벌어지고 있는 교회와 관련한 사태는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한국교회가 더 이상 정치판에 기웃거리지 말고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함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성도의 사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부의 지침을 따라 현장 예배를 멈추고 영상으로 대체하고 있는 것은 정부의 지시가 무서워서 그런 것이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 곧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 믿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인이라 하는 사람들이 저주의 막말과 정죄되지 않은 행동으로 세상에 모범을 보이기는커녕 비아냥거리가 되고 그도 모자라 이제는 이단 사이비와 똑같은 취급을 받기에 이르렀습니다. 세상은 다 아는데 기독교인들만 모른다는 자괴감 섞인 고백이 나옵니다. 일부 기독교인이 하는 것이라고 변명하고 싶지만 그러기에는 너무 심각합니다. 처음에는 신천지 이단이 바이러스를 크게 퍼뜨려 사회적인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교회도 그 비난에 동참했습니다. 이단이라서 폐쇄적이어서 그렇다고 비난했습니다. 그 이후에는 이태원 클럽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크게 확산되며 사회적인 지탄을 받았습니다. 이때 교회도 함께 비판했습니다. 젊은이들이 나이 든 사람 생각 안 하고 놀러 다닌다고 비난했습니다. 그러더니 이제는 교회가 광화문에서 바이러스를 퍼뜨리며 세상에 조롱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자신들은 정당하다고 반성은커녕 뻔뻔하게 세상 사람들을 향해 욕을 해대는 것이 방송으로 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광복절에 일장기까지 등장했으니 변명의 여지가 없는 것 같은데도 종교를 빙자해 교회를 방패 삼는 모습을 과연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신천지 신도들이 도망하고 숨고 거짓 자료를 제출했던 것처럼 서울의 모 교회라는 곳도 동일하게 반응하는 것을 봅니다. 신도들이라는 사람도 심지어 남편의 팔을 물고 도망쳤다가 경찰에 잡히는 일까지 발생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누구의 일꾼입니까? 우리가 만약 교회 집단의 일꾼이라면 그 교회 집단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게 맞을 것입니다. 그러나 적어도 우리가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십자가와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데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4장 1절로 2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이러한 사태 속에서도 회개하지 않는 교회와 지도자들을 바라보면서 디모데전서의 말씀을 떠올리게 됩니다. 디모데전서 4장 1절로 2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아멘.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일꾼된 자는 마땅히 성령으로 충만한 자여야 함과 동시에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아야 한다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사도행전 6장 3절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아멘. 그리고 바울이 끊임없이 교회 지도자들을 향해 권면하는 것은 인간적인 지혜와 세상 지혜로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인해 끊임없는 분열과 다툼이 초래가 될 것임을 바울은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성도가 서로를 세상적인 기준에 따라 판단하고 또 정치적인 성향이나 각종의 인간적인 조건으로 평가하게 되면 필연적으로 파당을 짓게 되고 분열의 위기를 초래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입니다. 우리는 어느 정파나 사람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사람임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의 최후 심판주는 바로 하나님이시며 그분이 모든 것을 공의로 판단하실 것이기에 그분께 맡겨야 한다고 바울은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3절과 4절의 말씀입니다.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성도들이 의와 불의를 판단하고 진리와 거짓을 구별하며 선과 악을 가려내는 것을 포기하라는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것은 성도의 의무입니다. 문제는 이러한 것들을 세속적인 기준을 따라 판단하거나 심지어는 마치 자신이 최후의 심판자인 것처럼 하나님을 대신하여 판단하려 해서는 안 된다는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본성적으로 부패하고 죄악된 인간의 판단은 아무리 공정하게 하려고 해도 왜곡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의지하며 최종적인 심판을 하나님께 의뢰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하루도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하나님과 세상 앞에 칭찬받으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리스도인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혼탁하고 판단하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이런 때일수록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우리의 자랑은 오직 예수와 십자가임을 기억하고 그것을 전하고 자랑하는 주의 신실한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고통받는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며 이 일로 인해 더욱 겸손하고 회개하며 오직 주님께 순종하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